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이 오리뼈로 탕을 끓여보려고 합니다. 어저께 재래시장 가서 오리 한 마리 포또 갖고 가져와서 주물럭 해먹고 이 뼈만 남은 겁니다. 제 채널 보시면은 오리 요리가 많거든요. 오리 백숙, 탕, 주물럭, 오리 로스 등 여러가지 메뉴가 있는데 이 오리뼈도 푹 가갖고 몇 가지 재료만 넣으면은 국물이 깔끔하면서 뒷맛이 개운하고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이열치열 아닙니까? 그럼 오리뼈탕 정성을 담아 끓여보겠습니다. 2023년 요리 분야 베스트셀러 김대석 셰프 집밥 레시피, 이번에 후속작 2권이 나왔습니다. 인기 메뉴 위주로 꾹꾹 눌러 담았거든요. 이것이 바로 집밥 레시피 아닙니까? 전국 서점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2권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오늘 준비한 오리뼈 한 마리 분량 800g입니다. 찬물을 틀어놓고 부어줍니다. 이렇게 한번 씻어줘야 됩니다. 오리뼈를요, 이렇게 한번 씻은 다음에 끝에는 잘라내고요. 이렇게 이제 마디마디를 가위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목뼈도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작업이 다 됐으면은요, 다시 물 받고 깨끗이 한 두 번 헹궈주세요. 이렇게 등뼈 같은 데는 이물질이 있으니까 이런 거 걷어내 주시고요. 이런 기름은요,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 주고요. 이렇게 깨끗이 씻었으면 냄비에다가 부어 갖고요. 이렇게 뼈가 잠길 정도로 물을 채워주세요. 가스불 켜줍니다. 그리고 오리 뼈에 잡내를 잡기 위해서 소주 한 컵을 넣습니다. 한 50ml 정도 되거든요. 뚜껑 닫고 이렇게 끓어올라오면은 뚜껑을 엽니다. 이제 지금부터 뚜껑 닫지 마시고 4분 삶은 다음에 이 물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샘물 받아갖고 그때부터 이제 푹 끓여야 되거든요. 4분 기다리겠습니다. 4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4분 초벌 삶으니까 불순물이 많이 떴죠. 이렇게 초벌을 안 삶으면은 잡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이제 초벌 삶은 이 국물은 이제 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찬물을 틀어놓고요, 그대로 따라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배관이 마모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물을 채워줍니다. 뼈가 잠길 정도로 물을 채워주세요. 이 정도 물이면은 1.6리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가스불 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양념을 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양념 안 하고 마늘 3개만 넣습니다. 마늘 3개 넣은 다음에 뚜껑 닫고 40분을 끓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끓어 올라오면은요, 한번 보세요. 이제 완전 불순물 하나도 없죠. 이렇게 해갖고 이제 중약불로 40분 끓여주면 이제 국물이 뿌옇게 되거든요. 그 진국으로 이제 오리뼈탕을 끓일 겁니다. 여기서 이제 완전히 닫아보면 넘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살며시 열어주세요. 그리고 가스불을 중약불로 낮춥니다. 이래갖고 이제 은근히 40분 끓여주면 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현재 끓인 지가 30분이 지났습니다. 제가 중간에 기름을 두 번 정도 제거를 했습니다. 근데 기름이 또 떠올랐네요. 이렇게 이제 기름을 이렇게 걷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국물이 느끼할 수 있어요. 중간중간에 걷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 많이 쫄았으니까 가스불 좀 세게 켜고요. 물 2컵을 추가해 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400ml 추가했으니까 오늘 총 물량은 2리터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뚜껑을 비스듬히 이제 공간을 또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 넘치거든요. 이렇게 해서 10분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총 40분이 지났습니다. 뚜껑 열고요. 이 기름을 마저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 오리뼈가 워낙 신선도가 있어서 불순물 같은 거 거의 없어요. 지금부터 간을 하는데요. 된장 가볍게 한 스푼 풉니다. 이렇게 된장을 풀면은 구수하죠 맛이요. 또 뒷맛이 또 개운해지거든요. 처음부터 해보면은 된장이 텁텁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40분 끓인 다음에 된장을 풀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찬물 3분의 1컵에다가 쌀가루입니다. 이거요. 쌀가루 한 스푼 넣고 이렇게 쌀가루 풀어갖고 넣어주면은요, 나중에 이제 다 끓여지면은 입에 착 감기봅니다. 이 쌀가루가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다 풀어졌으면 이제 이렇게 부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들깨가루 3스푼 넣습니다. 이거는 볶은 들깨가루입니다. 근데 이제 껍질 안 벗긴 들깨가루 넣어도 맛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다 고춧가루 안 넣습니다. 또 칼칼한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춧가루 넣으셔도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깔끔한 맛이거든요. 오늘 제가 끓이는 것은 깔끔한 오리 뼈탕입니다. 이렇게 한번 섞어주고요. 소금은 깎아서 한 스푼입니다. 소금은 취향껏 간을 하시면 되거든요. 소금 한 스푼 넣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1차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따, 간도 딱 맞고 맛있네요. 그 다음에 넣을 것이 이제 깻잎입니다. 깻잎을 통째로 넣지 마시고 이거는 이제 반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이래 갖고 이제 썰어 넣습니다. 깻잎만 넣어보면 이제 기가 막히게 맛있어 보이죠. 오늘 이 깻잎은 10장 들어갔는데요. 혹시나 가정에 부추가 있으면은 부추 넣어도 괜찮거든요. 옛말에 돼지고기는 누가 사주면 먹고 오리고기는 빚을 내서라도 먹으란 말이 있잖아요. 그만큼 오리고기가 보양식 아닙니까? 아따, 오리뼈탕 겁나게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드디어 오리뼈탕이 완성되었습니다. 하찮을지 모르는 이 오리뼈가 이렇게 맛있는 탕이 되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더운 여름 기력 없고 몸이 허하다 할 때 재래시장 가서 오리 한 마리 구입해서 뼈도 이렇게 꼭 끓여 보십시오. 몸이 한결 가볍고 건강해질 겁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요리 많이 소개하고 즐거움도 듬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